안녕하세요. SSTV 시청자 여러분, 신인 연기자 사희입니다. 실제 성격과 조금 비슷한 면도 있는데 다른 면도 좀 있어요. 그러니까 막 사람들한테 직설적으로 말하거나 이러지는 잘 못하거든요. 근데 거기서 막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막 그런 성격이어서 하면서 조금 속 시원하고 이런 것도 없지 않아 있긴 했는데, 일단 조금 저랑 다르고 어떻게 보면은 좀 이렇게 밝고 좀 이런 거는 비슷해서 하면서 되게 재밌었어요. 네. 이번에 이제 그 바보 엄마에서 하희라 선배랑 이렇게 그 영주 집에 몰래 들어가서 가방 이렇게 훔치고 할 때 하희라 선배가 도둑으로 오해해서 이제 막 그 할 때 이제 막 코피 터지고 이제 머리로 박치기 하는 씬이 있었는데, 이제 그때 이제 하희라 선배님이 너무너무 배려를 많이 해주셔서 그래갖고 되게 재밌게 잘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막 망가질수록 감독님도 너무 좋아해 주시고 그래갖고 되게 재밌었어요. 네. 일단 롤코는 이제 홍대정태 이제 시즌 1 때 홍대정태 할 때부터 되게 이제 뭐 감독님이나 뭐 이제 스태프들이랑 이제 다 되게 친해져서 재밌고요. 그리고 일단 시즌 2도 되게 열심히 할 거고요. 더 재밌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세요. <laughs> 네, 일단은 이제 배우로서 뭐 영화나 드라마나 이제 계속 열심히 할 예정이고요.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성격이 좀 활발하고 이래서 예능 같은 것도 많이 해보고 싶어요. 이제 뭐 막 1박 2일이라든가 뭐 이런 버라이어티 좀 해보고 싶어서 아무튼 열심히 할 테니까 잘 지켜봐 주세요. <laughs> SSTV 시청자 여러분, 앞으로 사희 많이 기억해 주시고요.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